아지돌아라관 중인가요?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정 국민이 노래하는 그날까지 화요일엔 화요. 화요. 네. 어, 잠시만요. 네. 아, 오늘은 KNN은 부국의 간판 아나운서 를 꿈꾸는 네, 늘 네. 꿈꾸. 아, 뭐 지금 간판 아나운서죠. 시 네. 네. 간판 아나운서 박민설 아나운서 KNN의 이금희 송해를 <laughs> 꿈꾸는 송해를 꿈꾸는 네. <laughs> 박민설 아나운서를 모셔왔습니다. 네. 아, 워낙에 또 노래를 잘 하시는 걸로 유명하시기 때문에 유명해요? 네, 유명하죠. 아니. 유명하고 어, 중코에서 굉장히 노래를 잘하시는 <laughs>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오늘 한번 기대해보도록 네. 하겠습니다. 준비한 아, 노래가 뭐죠? 카리나의 슬로우 모션 준비했네요. 대박, <laughs> 팝송을 한데. 대 <laughs> 아. been calling That I'm trying to understand. 원래는 노래를 부를 생각이 아니었어요. 원래는 개인기를 보여주고 싶어요. 그 옛날에 C F에 나왔던 그 그거 들으면 아마 아실까요? 고그 힙합을 한 잠깐 해볼게요. <웃음> <웃음> 끝. 아, 저보다 무대 체질인 사람 한명 있습니다. 네, 저랑 생방송 드디를 하는. 네, 카사노바 박 우리 박철규 씨 추천합니다. 전 국민이 노래하는 네. <laughs> 그날까지 화요일엔 화요 라이브. 저는 화요 술참 좋아합니다. 네, 안녕.